용서해 주세요.
너
허락하신다면 저 받을게요. 그녀만은 제게 그녀 하나만 허락해
올,
주소서.
그브, <laughs> 서렌.
심각하다, 심각해.
아, 탑 십병자 탑에서만 계속 놀더니 합류를 하든가. 그러면 니가 마트를 받고 살이든가. 간다 간다 시온 간다.
저도 갈게요.
예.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저, 저 혼자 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도망치지 않을까요? 같이 가면?
도망쳤네요.
여기 있다.
어?
찾았다.
갈게요. 어우, 서로 이속이 뭔.
야이씨. <laughs> 들어서 앉아봐. 들어와서 이씨. 야, 속 실화냐?
어, 이거 뒷각 잡죠? 저 시야 보였어요?
용. 오케이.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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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뭐야? 아, 씨. 탈진을 동시에 걸어버렸구만.
까비.
와, 저게, 아, 어, 살았다.
아, 이게 저거 차.
정크 차이.
아, 루시안 개 좋아하네, 진짜. <laughs> 귀엽네.
탈진 개 아깝네. 탈진형 정글러.
어우, 저도 갑니다.
저도 갑니다. 집으로.
오, 불츠, 불츠 내가 뭐, 뭘 본 거지, 불츠? 가비.
정글링이나 해야겠다. 드세요.
어, 어, 죄송.
아닙니다.
와,
다 드셔도 됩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레전드네, 진짜. 방금 아무도 못 봤죠?
네.
네.
그분 궁 방금 빠졌잖아요, 이제.
네.
저거 루시안이 바위게 다 때려놨는데 그브가 자기가 먹겠다고 바위게에다가 궁 썼거든요?
우와.
깜짝 놀란 Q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궁이었네. 바위게 먹겠다고. 근데 심지어
혹시 방금, 아, 아, 혹시 방금 릴리아가 살아, 절 보고 살아있던 시간을 아, 아는 사람?
<laughs> 사라졌다는 건 알았는데 그 장면을 보진 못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걸 그랩을 안 해?
어, 이걸 살아,
이걸 그랩을 안 해? 보이자마자 끌어야지.
저 공, 저 공 오 초요?
바본가? 애들이 와줘야지 뭘 하는데?
그부야, 뭔데?
그렇지.
이거 끌어당겨야 하지 않나요? 나이스.
안녕히 계세요. 전 빠르게 집을 갑니다. <laughs> 빠른 퇴장. 먹었으면 됐지 뭐.
와, 씨. 그거 뭔가 약오르다. 되게.
저희가 다이아급 약 올리기.
삼 퍼.
저희 다이아급 약 올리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나의 치킨은
언제 와요? 아직 안 왔어요?
안 왔습니다.
아직도요?
아, 곧 있으면 오겠다. 이거 시작하기 전에 시키셨으니까.
문 앞에 있나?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라고 했는데
응, 저 캠 보러 갈게요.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일곱 시 사십칠 분에, 아, 일곱 시 십칠 분에 시켰으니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뭐야, 그럼 지금 왔을 것 같은데?
문 열어보면 있을라나?
네, 지금 한 사, 사십 분, 오십 분 지났는데요?
와, 뭐야. 와, 그분 뭐해?
Let's go, let's go! 가는 중!
이거는 쟨 다이아가 아닌 것 같아요.
아군 멘탈 터트리는 것만 다이아 아닐까요?
지금 그브랑 루시안이랑 싸우는 거 알아요?
어, 저는 그분 차단해서.
하나도 못 먹네, 장인. 왜 싸우는 거지?
어, 그러게.
아, 아까 전에 지 바위게 궁으로 뺏어 먹었지.
아.
그것 때문에 지금 저러는구나.
<laughs> 아니, 정글 차이는 또 뭔가요?
<laughs> 그분을 약 올리기 위한 멘트입니다. 아, 이거 들어가면 개꿀티!
저도 갑니다. 계속 갈 건가요?
그럼요. 아, 왜 얘한테 궁 잘 피했고. 잘 들어갔죠?
나이스.
<laughs>
오.
헤카림 궁 완전 잘 피했고. 아파로. <laughs>
개굿.
네. 나름 헤카림이 마이 카운터라고 뜨긴 하는데 그래봤자.
그래봤자요.
네, 그래봤자요. 그래봤자 웃자 웃자. 상대가 웃자 웃자.
아니, 얘들은 뭐 씨에스 경쟁하고 있어, 서로. 도대체 나와요?
아, 귀엽네.
아, 그래 팔 거라고 예상하고선 했는데 까비. 저거 알파 탔다가 집까지 따라 들어갔겠지.
아, 바로 빠, 빠졌어야 되는데. 어?
아, 미안.
살려준매.
와, 정화시켰는데 아무도 없어?
살려준매.
진짜로?
살아남아. 일 대일. 일 대일.
보여주나? 보여주나?
일 대일.
아, 무빙으로 피해야지.
일 대일 가나요?
아, 무빙으로 피해야지. 야, 너무 일장 무빙만 하잖아.
맞나?
그래, 시스트랑 같이 싸워.
미니언이랑, 미니언이랑 같이, 미니언이랑 같이.
미니언이랑 같이 싸워. 그렇지, 그렇지. 무빙하면서. 아, 야, 까비. 아, 까비.
아, 어, 이, 어!
탈진 전멸 막 없어? 저봐. 그렇지, 잘 피했어. 그렇지, 무빙하면서.
아,
아, 아, 처음부터 무빙했으면 땄다. 아, 처음부터 무빙했으면 땄다, 레알.
아, 네, 네.
아니 이게 그 동그라미 원 그리는 것 때문에
아, 까, 땄다, 진짜. 처음부터 무빙했으면 땄다, 까비.
아, 왜 이렇게 재밌
까비, 까비.
아,
까비.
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릴리아는 진짜, 와.
생각 너무 컸다.
자, 자괴감이.
아, 웃기네.
와, 그브 던지네요. 그브 던집니다.
어, 왜 저래? 거기에 다이아가 맞나?
궁 쓰고 앞으로 가네요.
용 뺏으러 올 텐데. 바론 안 갈 텐데. 퀸이 위에 있네.
구원? 구원까지 가면은 진짜 할만하겠지?
바론.
아,
사용을 그냥 공짜로 주네. 퀸 먹고 바론?
시, 시아나, 나도 좀 줘.
아, 이거 처치한 사람이 먹는 것 같아요.
막으러 갈까요?
아, 퀸 상대편이지?
퀸 내려오는 것 같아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바론이 이렇게 빨리.
어, 뭐야? 왜 안 잡아? 나이스.
어, 저 좀 살려주세요.
아, 뭐냐, 이거?
어, 버리 좀요. 괜히 위로 빼려다가. 저, 저희 둘밖에 없어요, 지금.
알아요.
바로는 지켜야 되는데.
잔잔바리, 잔잔바리. 잔잔잔잔 잔잔바리, 잔잔바리. 바리.
아, 근데 오래 가면 지겠는데?
오레가노.
왜냐면은 그브가 지금 던진.
갑니다.
저도 갑니다. 아, 안 갑니다.
어, 아, 안 갑니다.
뭐가 있는지 몰라서. 릴리안 없다는 거 확실한데
아니, 저기 탐스러운 릴리아가.
불치가 당기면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아, 그브 또 간다. 스타한테 죽겠다.
불치는 투타 앞에 있겠지? 카림도 있고.
오우.
역시 불치는 저기 있군.
누구 봐, 와.
카림 내려와요. 바텀으로. 위엔 아무도 없다는 소리. 그러니까.
조직이랑 존야를 우리가 할 수가 있구나.
<clears throat> 어, 그래서 두 번 할 수 있어, 존야.
아,
솔직히 안 썼으면 그대로 존야 올린 다음에 두 번 할 수 있어.
아, 아, 짜증나는구만.
바텀 깼고.
어, 이거 근데 저희 몇 대 몇이.
대사.
안녕.
빨리 빨리. 취향 come on. 야, 이거 쳐. 딴 데, 딴 데 치지 뭐야, 이거 왜 안 쳐줘, 이거 넥서스.
나이스.
나 살리려고.
지지.
형, 샤! 문, 문 좀 열어볼게요. 문 앞에 놨나? 문 앞에 바닥에 차갑게 찍어놓고
와, 단체로 그브 찍는 거.
아? 그분띠?
아, 네. 치킨이? 치킨, 치킨.
이것이 다이아.
Oh my chicken. 딴딴딴딴. 이거 딴집 갔나?
아, 실수로 그브한테 친추 보냈어요.
<laughs>
안 왔어.
아직 안 왔어요?
치킨이 오지 않았어.
치킨이 안 왔죠?
뭐야, 명예 다 받았어.
제가 그 여덟 시 반에 꺼야 되는데 한 판 빠르게 돌릴 수 있을까요?
이십 분 안에는 못할 것 같은데.
음, 안 왔죠?
한 판 돌리고, 한 판 돌리고 바로 끄려고요.
예, 예.
응애.
일단 헤드셋을 벗고 하느라 잠시만요. 여러분 목소리 못 들었어요. 이건가?
한, 빠르게.
됐다. 들린다. 빠른 고고라고요?
네, 제가 안 돼?
시간에 쫓기고 있나요? 치킨이 안 왔죠? 한 시간이 지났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아무런 연락도 없어. 전화를 해볼까요? 교통 및 기상 상황에 따라 도착 시간이 달라질 수 있다는데 육십 분 내외니까 외인 건가?
이미 한참 지나.
십칠 분까지가 한 시간이긴 한데
아, 그럼 거의 맞겠다.
아니면 내가 설마 주문 주소를 잘못 입력하진 않았는데?
너무 안 잡혀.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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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둥, 뚱, 뚜두둥, 뚱, 뚜두둥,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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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네, 뭐라고요?
와, 원딜 카타.
아, 왠지 리신이 밴하고 싶어졌다.
원딜 카타는 뭘 배나요?
딱히 상관은 없는데 판테온이나 릴리 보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레오나? 그레, 레오나 불츠?
그렇죠?
아, 그렇지.
좀
뭐야?
왠지 카타 뺏길 것 같아. 아, 제대로 나왔다. 와.
여러분, 치킨을 시켜먹는 동안 저의 방송에 게임 소리가 양호하지 않은 점을 용서를 부탁드리고.